안녕하세요. 맛방입니다. 4월 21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일일 식객으로 단아하고 톡톡 튀는 매력의 소유자, 다재다능한 20년차 배우 오윤아와 함께 경기도 광주밥상 세 곳을 찾아 떠납니다. 식객과 배우 오윤아가 찾은 세 번째 광주 맛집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건업리에서 보리굴비와 함께 나오는 영양솥밥과 보리밥으로 유명한 40년 전통의 건업리 보리밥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동곤지암 IC 인근에 있어서 접근성이 좋고 주차장도 넓어 주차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곳입니다. 상호에 보리밥이 들어간 만큼 보리밥과 보리굴비 정식, 청국장 백반, 영양솥밥 등 보리밥 한상 메뉴가 다양한 곳입니다. 특 보리밥을 주문하면 보리밥을 비롯해 돼지 두루치기, 보쌈, 녹두전, 두부, 청국장, 생선 등 다양하고 푸짐하게 나오는데 가격은 2만원으로 착합니다. 영양솥밥을 주문하면 보리굴비를 비롯해 두부 부침, 더덕구이, 돼지 두루치기, 보쌈, 녹두전, 청국장 등이 푸짐하게 나옵니다. 보리굴비는 주인장이 부세를 직접 말려서 사용하는데요. 부세는 민어과로 참조기와 유사한 어종으로 조기 사촌으로 불립니다. 이 집의 굴비는 숯불에 구워서 나오는 게 특이합니다. 보리굴비는 잘 말린 굴비를 통보리에 넣어 저장해서 보리굴비로 불립니다. 콩비지찌개를 비롯해 청국장, 강된장, 파김치, 방풍나물 무침, 무짠지 무침, 고구마 마탕, 총각김치, 녹두전 등과 함께 숯불 보리굴비가 한상 차려집니다. 보리굴비는 1인 한 마리며 반찬은 계절에 따라 달라진다고 합니다. 굴비는 숯불에 구워 불맛까지 더해져 일품인데요. 보통 보리굴비와 확실히 다릅니다. 살점도 딱딱하지 않고 보슬보슬하고 또 숯불에서 나오는 숯냄새 때문에 그런가 껍질째 먹어도 비린맛이 없습니다. 생선은 생선을 말리면 수분이 날아가 단단해지면서 이노신산이 증가해서 감칠맛이 더 커진다고 합니다. 꼬들꼬들한 보리굴비 만드는 주인장의 비법은 먼저 대파를 바닥에 깔아 쪄내는데요. 대파는 비린내를 잡고 수분을 보충해 준다고 합니다. 주인장은 굴비는 쪄야지 속까지 부드러워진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 청주를 넣어서 2차 비린내를 제거하면 한결 연해진다고 합니다. 보리굴비에 단짝 차가운 녹찬물에 밥을 말아 굴비 한 점 올려 시원하게 먹어주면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녹차의 폴리페놀이 생선 비린내와 잡내 제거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주인장은 다시 태어나도 음식 장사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반찬을 손수 다듬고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작은 것에 감사하며 대를 잇는 광주의 손큰 주인장입니다. 그래서 한번 찾은 손님은 단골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